지난번 리뷰했었던 60인치 파라솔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 출시된 파라돔까지 살펴보시죠. 구성품은 전과 동일합니다. 이지창으로 된 팩에 기둥봉을 고정합니다. 땅이 제법 단단하여 발로는 무리가 있습니다. 고무망치를 이용하면 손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기존 파라솔도 듀랄루민 설대여서 튼튼했는데요. 신형 파라솔은 조금 더 튼튼한 두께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레탄 코팅으로 되어 있던 천이 변경되었습니다. 신형 파라솔은 내부 가운데 부분이 지퍼 형식으로 변경되었고, 내부 천은 옥스포드 210D의 암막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양쪽에 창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바람이 불어도 특히 이게 지금 이 파라돔이 이 2000에 2400 좌대를 지금 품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암이 완전히 완전 방같이 돼서 바람 불 때는 이렇게 열어서 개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육각이지만 파라솔로 각도로 앞뒤로 더 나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낚시하는 공간을 비껴서 일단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근데 2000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조그만 문에서 얘만 나가서 낚시가 없어요. 전투자대가 되는 거예요. 이 안에서 그냥 맘 놓고 그냥 뭐 밥상 펴놓고 뭐 야전 침대 깔고 비가 와도 걱정 없습니다. 파라돔 자체가 190까지 뻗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옆 라인에서 190이고요. 헤드까지 가면은 2m 10cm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보통들 바람이 불어도 날개가 짧으니까 헐렁거리면서 빗물이 들어오잖아요. 얘는 한 40cm씩 내려갈 수가 있어요. 여기를 160으로 놓으면 50cm가 내려가요. 여기 앉아서 이렇게 해도 손도 안 닿아요. 이것도 안 닿고요. 암막을 한 번에 발라서 폴리우레탄을 하는 것보다 1 플러스 1 플러스 1 세 번을 바르는 거야. 한 번 하고 말르고 한 번 하고 말르고 한 번 하고 말르면 진짜 강해져요. 그래서 드디어 성공시켰어요.
튼튼한 살대로 업그레이드된 60인치 파라솔. 파라돔과 결합 시 지퍼 형식으로 매우 간편합니다. 이렇게 처마가 좀 앞으로 나와서 비를 막아줍니다.
하단부도 길게 떨어지기 때문에 방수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string pack으로 고정이 가능합니다. 앞부분을 뜯어낼 수가 있습니다. 단추 형식이고요. 벨크로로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 강풍이 오는 날 이 파라돔을 좀 견고하게 지지해주는 고리들이 군데군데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고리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머리 안 닿지? 너가 185 되지 않냐? 와, 185인데도 안 닿는단 말이야?
지퍼 형식의 간편한 설치와 앞문 개방으로 낚시에 용이하고 185cm의 성인이 들어가도 높이가 넉넉한 레저다오 파라돔 60인치 파라솔의 업그레이드로 더욱 튼튼한 살대까지 낚시용뿐만 아니라 본부석으로 정말 제격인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레저다오 60인치 파라솔 and 파라돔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